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52장 24절에서 34절, 우리 예레미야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24절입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리블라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의 3023명이요 느부갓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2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11월의 마지막 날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이제 마무리를 짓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예레미야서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우리는 이제 오늘의 본문에서 보게 되면 두 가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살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끌려가는 과정 속에서는 학살도 일어나기도 했고 또 그곳에서 세 차례에 걸쳐서 계속해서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유다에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하나의 이야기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살았다는 것이죠. 실제로 살았고 거기에서 특별히 어떤 사람이 이제 나오게 되냐면 유다의 마지막 전 왕이죠. 그러니까 시드기야 바로 전에 시드기야의 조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호야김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긴이 37년 되던 해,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끌려간 지 유다 왕이었던 여호야긴이 이제 끌려간 지가 37년이 되던 해에 석방이 되어서 왕과 함께 식사를 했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이제 보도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두 개를 보게 되면 하나는 멸망에 관한 이야기고 유다가 이제 완전히 이제 패망을 해서 끌려가는 마지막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바벨론에서 그 끌려갔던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라는 것을 단적으로 한 명, 대표적이죠. 대표적인 사람을 한 명을 이제 보여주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 특히 이제 우리가 오늘 좀 집중해야 될 것은 그러니까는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37년 만에 이제 감옥에서 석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의복을 갈아입고 그 이제 여기 이제 31절에 보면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이라고 나오는데, 이 왕이 이제 즉위된 지 원년에 이제 말하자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의미라고 보면 돼요. 이제 왕이 즉위를 했잖아요. 왕이 즉위를 하면 어떤 일들을 해야 하나요, 여러분들? 새롭게 왕이 즉위가 되면 이렇게 좀 사람들에게 뭔가 이렇게 좀 안정을 시켜야 돼요. 새로운 왕을 좀 믿을 수 있게 해야 되고 안정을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특히 이제 가석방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도 있잖아요. 우리도 나라도 보면은 죄를 졌던 사람들 중에서 모범수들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죄질이 그래 무겁지 않고 열심히 죄에 대해서 죄값을 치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리고 또 이제 정치적으로 이런 어떤 죄를 졌던 사람들 중에서도 정치적으로 이렇게 가석방이라는 거를 하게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또 뭐 크리스마스 때, 성탄절 때 뭐 가석방, 뭐 또 혹은 뭐 광복절 때 가석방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새로운 왕이 되었었던 원년에에 가석방이 이루어진 겁니다. 가석방이 이루어졌다는 건 굉장히 정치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왜 이 갑자기 37년이, 그러니까 끌려와서 37년 동안에 어디서 산 겁니까, 지금? 이 바벨론에서 살던 그것도 유다의 왕을 왜 가석방 시켰을까? 근데 사실 이때가 언제냐면요. 실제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하게 초토화되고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게 이제 586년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계산을 해보면 어떤 이야기가 되냐 하면 이 에월므로닥 왕이 즉위한 때가 그로부터 한 26년 정도가 지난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그냥 뭐 사로잡아 가서 바로 그냥 어떻게 가석방되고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맨 마지막에 여기서 오늘 보게 되면 느부사라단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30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느부사라단이 완전히 이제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도 몇 년이 흐른 이야기일까요?
26년이나 흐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26년 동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다는 걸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냥 갇혀있는 상황에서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바벨론에서는 희망이 없었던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땐 여러분들 바벨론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가 딱 생각할 때 다니엘과 친구들. 그래서 막 우리는 생각할 때 아, 바벨론에 끌려가면은 왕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막 이렇게 했겠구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누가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누가 식민지의 백성들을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아주 특별한 경우에 그 중에서 뽑은 거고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여러분? 정말 평민 이하의 삶을 살았겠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였습니까, 지금? 이 여호야긴이었던 거예요. 근데 여호야긴은 감옥에 갇혀 있다가 37년 만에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몇 년 만에 한 26년 만에 풀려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왕과 여기 그 에월므로닥 왕이랑 함께 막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야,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회복되기 시작하는구나, 이런 사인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그죠? 왜요? 누가 지금 석방이 됐으니까. 이 그 여호야킨 왕이 석방이 돼서 실제로 왕과 함께 있고 종신토록 받았더라 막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좀 뭔가 이제 좀 풀리나 보다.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면서 이제 회복될 날이 있겠구나. 물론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역사적 사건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에월므로닥 왕이 즉위한 지 2년 만에 암살을 당합니다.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즉위한 지 2년 만에 암살을 당했다면 이 에월므로닥 왕의 권좌와 권력이라는 게 그만큼 불안정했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에월므로닥이 그 가석방을 해서 왕의 식탁에서 함께 했었다라는 것은 고작 몇 년 간 겁니까? <laughs> 2년밖에 안 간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누가 왕이 된 줄 아십니까? 그것도 친척이었던 네리글라시스라는 사람이 왕권을 잡게 돼요. 그러니까는 실제로 그 암투가 어디서 일어난 겁니까? 자기네 집안에서 일어난 암투로 인하여서 에월므로닥이 죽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이 여호야긴을 계속해서 이 방금 지금 말씀드린 우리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네리글라시스라는 이 왕이 계속해서 자기의 식탁에서 먹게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거는 아닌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호야긴의 이 석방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곰곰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큐티에 보게 되면 이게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이라는 그런 이제 아주 희망적인 이야기로 이제 예레미야가 맞춰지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은 돼 있는데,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예레미야서를 쭉 함께 봐왔던 입장에서는 이건 오히려 바벨론에서 살고 있었던 유다 백성들의 현재의 상태가 이렇게 불안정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래요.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겁니다. 단순히 소망의 메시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걸 보게 되면 여러분들 소망처럼 보여지죠. 왜 그럴까요? 지금 우리가 현상만 보자면 누가 석방이 됐으니까. 그것도 상징적인 인물이었던 유다의 마지막 왕 중에 하나였던 이 여호야긴이 석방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석방이 돼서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았고 소망의 메시지처럼 보이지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누구의 의지로 이루어진 석방이었을까요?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에월 브로닥이라는 왕의 자신의 정치와 자신의 그 권력을 안정시키기 위한 상황 속에서 잠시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환심을 사고 자기가 지배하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석방을 한 이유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주는 교훈을 우리가 분명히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든 유다 백성들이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암담하고 지금 37년이 되고 26년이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잠시 빛이 비춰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빛은 몇 년밖에 못 갑니까? 고작 2년밖에 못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벨론에서 살고 있었던 다니엘이라는 아주 걸출한 믿음의 사람이 있잖아요. 그 믿음의 사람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여러분? 총리까지 계속해서 왕조가 바뀌어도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다니엘이었어요. 근데 다니엘이 왕조가 바뀌어도 왕이 바뀌어도 계속해서 총리를 하면서도 늘 사람들에게 어떻게 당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예, 제거의 대상 1순위가 늘 올라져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미움이란 미움은 누가 다 사고 있는 겁니까? 예수래요. 그냥 예수님이 아니니까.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왕에서도, 바벨론 땅에서도 아주 막 이렇게 높여지는 존재들이 아니라 어떤 존재였을까요, 여러분? 미운 털이었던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 지금 막 이렇게 잘 대해줄까요? 천만에요. 아니에요.
이 바벨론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어지고 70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 그러면 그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잠시 동안 이렇게 빛이 반짝 비춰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반짝 괜찮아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방법으로는 잠깐 2년은 괜찮아요. 그러나 주님의 회복, 주님의 역사, 주님의 능력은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서 우리가 맨 마지막에 예레미야에 우리가 맨 마지막에 이르러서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되는 건 뭐냐면 분별에 대한 것이죠. 지금 이 마지막에 여호야긴의 사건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해서 여호야긴을 풀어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 에월므로닥이라는 사람이 풀어줘봐야 몇 년 안 걸린다는 거예요. 고작 그 길이가 가봐야 몇 년이라는 겁니까? 2년밖에 안 되는 거예요. 70년 가운데 2년은 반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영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분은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힘이 아니라 누구의 오직 은혜만 필요한 걸까요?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풀어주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중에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런데 이 말씀을 로마서 12장에 있는 말씀 2절 말씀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앞뒤로 1절과 2절 말씀의 내용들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알게 되는데요. 거기서 뭐 다 지금 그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구체적으로 딱 두 가지 정도만 딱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 영적 예배라는 얘기가 나와요. 1절 말씀에는. 그리고 3절 말씀에 뭐가 나오냐면 내게 주신 은혜와 믿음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을까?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이게 지금 석방된 게 하나님의 뜻, 와 이제 우리는 회복되는가? 이걸 보려면 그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뜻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렇게 풀려지는구나라는 것을 분별하려면 그 분별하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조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가 어떤 상태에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 사람에게 이루어지는구나라는 것을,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는 그가 영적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을 때에만 분별할 수 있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들과 사람들끼리 얘기를 해도요, 아, 저 사람이 이런 뜻을 갖고 있구나. 여러분, 이거를 알려면 그 사람을 잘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아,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거는 이런 뜻이겠구나. 이거를 알려면 적어도 그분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는 알아야 되고 신뢰해야 되고 이해를 해야 그분의 뜻을 알 거 아니에요. 그걸 분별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상사가 사장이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딱 얘기했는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사장님의 생각, 회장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마음대로 하면 그게 분별한 걸까요? 안 한 걸까요? 안 한 거죠. 자기 마음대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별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영적 예배, 이게 정말로 내게 은혜가 풍성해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말은 결국 누구와의 친밀한 동행이 필요하다는 걸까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동행이 아니면 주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호야긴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을까요? 아닙니다. 이 왕은 악한 왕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따랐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 이 인생에는. 그러면 이 인생이 2년 동안 풀어졌다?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기 때문에 2년밖에 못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여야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레미야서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또 우리들이 깨달아야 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진정한 영적인 예배가 우리의 삶에 회복되어져서 그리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믿음이 있을 때에만 진정한 영적인 분별의 은혜를 우리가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지금 정말로 엄혹한 세상 속에서, 지금 정말로 힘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그나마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정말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서야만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게 예레미야서의 이 오히려 역설적인 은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분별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이 시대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회복의 역사에 그 한가운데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